네, 반갑습니다. 오늘 코로나 치료제, 특히 경구용 치료제 중심으로 한번 주식 관련 재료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관련해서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체크해 주셔서 많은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로나 치료제 중에 경구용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슈를 살펴볼 텐데요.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지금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 언론을 통해 접하셨겠지만 사천백십육 명이라고 지금 어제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중증 환자도 그렇고 계속 사망자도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추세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지금 수도권 중심으로 비상계획을 현재 지금 검토 중이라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될 게 바로 코로나 치료제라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음, 가장 대장 중심주로 봤을 때는 머크와 화이자, 이렇게 미국 주식을 위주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주식들은 아무래도 이제 관련해서 한번 임상 관련 소식이 나오고 그러면서 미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 아직 된 건 아니고 긴급 승인 관련해 가지고 기대감이 있는 그러한 이슈들 이제 향후 이제 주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화이자, 화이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오십일 점 공팔 달러에 지금 주당 마감을 한 모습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때 큰 갭 상승이 한번 나오고 조정을 이틀 받았지만 재차 돌파하면서 이미 기존의 신고가 매물도 현재 돌파한 그런 모습입니다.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그죠? 신고가 근처에서는 상승이 나오지만 계속해서 지지가 되는 흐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이자가 굉장히, 어, 코로나 백신에 이어서 치료제 관련해서도 지금 선두로 지금 치고 나갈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머크, 머크가 사실 먼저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임상 관련해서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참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참 정신이 없죠. 보시면은 이렇게 먼저 화이자에 비해서 먼저 이때 움직였으나 거의 지금 거의 이 구간 거의 갭을 메꾼 상황이죠. 요 구간을 하락을 하면서 갭을 거의 메꾼 상태에서 재차 한번 이 차 시세를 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또 보시면 또 보시면 그죠? 갭 구간이 또 발생을 합니다. 엄청난 갭 구간 발생한 게 현재는 대략 팔십일 불, 팔십일 불 근처에서 지금 지지선 형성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아마 지금 역시나 마찬가지도 지금 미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긴급 승인 이 점에 주목하면서 보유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여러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임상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오늘 현재 물론 뭐 그 이슈는 아니지만 아, 신풍제약은 지금 현재로서 이 관련해서 뭐 연관이 있어서 계속 어, 보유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신풍제약을 일단 특징주로 한번 갖고 와봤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오늘 오전에 지금 압수수색 관련해서 소식이 나왔죠. 경찰에서 압수수색 관련해서 무려 지금 이백오십억 비자금 조성 의혹 관련해가지고 지금 해서 압수수색이 들어갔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장중에 그래도 조금 반등이 나오는가 했어요. 그렇지만은 요 저점대, 저점대를 이탈을 하니까 무섭게 사만 원대도 이탈을 하면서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현재로서는 보시면은 이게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사만 원대 이상, 그러니까 이게 하락분의 당일 하락분의 절반 이상은 회복하지 않는다면은 신풍제약은 일단 어떻게든 간에 물론 뭐 피라맥스 관련해서 이슈는 남아 있지만 그렇지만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대안으로 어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지금 진원생명과학이 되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관련해서는 지금 경구용 제누졸락이라고 있습니다. 제누졸락. 좀 이름이 다 좀 영어 이름이 다 좀 어렵죠. 제누졸락. 졸락. 어쨌든 그 관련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미국을 비롯해서 지금 유럽, 유럽 쪽까지 지금 임상 이상 계획을 승인을 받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기대감은 있었으나 주가 흐름을 봤을 때는 크게, 그죠? 크게 이게 크게 어, 반등이 나오고 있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좀 약하죠. 추세로 봤을 때는 완전히 지금 상승세로 돌렸다라고는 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돌파해야 될 구간이 이 구간이 되겠죠. 이만 칠천 원대, 이만 칠천 원대를 어느 정도 이렇게 양봉을 보이면서 좀 안착을 해준, 돌파를 해준 다음에 이게 조정 후에 추가적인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나온다면 괜찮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뭐 당장 이만 오천 원대 지지선은 어느 정도 어 보이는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서 그러면서 좀 돌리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물론 뭐 거래대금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만 오천 원대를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신풍제약처럼 다시 한번 하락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으나, 이만 오천 원대가 어느 정도 좀 지지가 된다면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진원생명과학 일단 향후 이런, 어, 미국 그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 관련해가지고 물론 뭐 직접적인 영향은 받겠다기보다는 기술적인 반등은 한 번쯤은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점 유념하시면서 아, 연말까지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떻게 됐던 간에 일단 중요한 게 핵심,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 가지고 분명히 경구용 치료제는 다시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아까 주가를 비교했지만 머크보다는 화이자 쪽에 좀 더 주가를 보시면 그렇고 좀 손을 들어두고 싶죠. 그렇기 때문에 국내 관련주를 보시더라도 국내 종목들 중에 화이자 관련주, 화이자 관련주 위주로 어, 매집을 하시거나 접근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화이자 관련주 해서는 저희가 또 별도 영상을 통해서 찾아뵐 테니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계속해서 이게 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어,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장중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장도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